비트코인에 이어 가상화폐 시가총액 이 위인 이더리움이 최근 뜻밖의 호재를 맞이했습니다. 바로 미국 정부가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과 유통을 법적으로 허용하면서 이더리움이 디지털 금융 인프라의 핵심으로 주목받고 있는 것입니다. 시장은 이 소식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이더리움 현물 상장 지수펀드는 기관 투자자들의 대규모 매수로 하루에 일조 원 규모의 자금이 유입되는 등 급격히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현재 이더리움의 가격이 약 삼천칠백 달러인 상황에서 올해 말에는 최고 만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더리움의 시가총액은 약 육백십칠조 원으로 비트코인에 이어 두 번째로 큰 가상화폐입니다. 비트코인이 가치 저장 수단으로 대표되는 반면 이더리움은 스마트 계약을 지원하는 블록체인 플랫폼으로 탈중앙화 금융의 필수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두 코인의 성격 차이로 인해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 이더리움은 디지털 구리 또는 디지털 원유로 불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더리움은 지난 몇 년 동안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는 약 사천구백 달러로 사상 최고가를 기록했지만 그 이후 테라 사태와 에프티엑스 파산 등 사건으로 탈중앙화 금융시장의 거품이 꺼지면서 가격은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이천이십이 년에 출시되었으나 비트코인과 달리 가격에 큰 영향을 주지 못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최근 스테이블 코인의 제도권 편입과 실물 자산 토큰화 같은 새로운 서비스들의 출현은 이더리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기존의 개인 투자자들이 주도했던 가상화폐 시장에서 최근 스테이블 코인 붐은 전통 금융기관들에게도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 상하원이 지난 십칠 일 현지 시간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과 유통을 체계화한 법안을 통과시키면서 제이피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시티그룹 등 대형 금융기관들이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공식화했습니다. 여기에 월마트, 아마존, 구글, 메타 등 빅테크 기업들도 스테이블 코인 발행과 결제 도입을 검토 중입니다. 이처럼 전통 금융과 빅테크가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참여하면서 이더리움의 네트워크 수수료 수익과 활용도는 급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이미 약 이천육백이십억 달러, 약 삼백육십일조 원에 달하며 그중 천삼백억 달러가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발행된 것입니다. 이더리움의 점유율은 오십 퍼센트에 달하며 주요 스테이블 코인인 테더와 서클도 이더리움을 주요 발행 플랫폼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즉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성장과 함께 이더리움의 수익과 활용도도 증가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이더리움 현물 아이티에프가 활성화되면서 기관 투자자들이 적극적으로 매수에 나서고 있습니다. 최근 하루 동안 일조 원 규모의 자금이 유입되었으며 거래량도 급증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이더리움 가격 상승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가상화폐 업계에서는 올해 이더리움 가격이 만 달러까지 오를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현재 약 삼천칠백 달러인 가격에서 이 점 칠 배 상승할 여력이 있다는 전망입니다.
미국을 중심으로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확대되면서 이티에프를 통한 자금 유입이 본격화될 것이라는 분석이 근거입니다. 이더리움 이티에프의 총순자산은 칠월 기준 약 이십오조 삼천오백억 원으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팔분의 일 수준입니다. 그러나 기관 투자자들의 유입을 고려하면 연말까지 이더리움 이티에프의 순자산이 사십조 원을 기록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더리움의 네트워크 수수료 수익도 증가세를 보이고 있으며 이천이십삼 년 연간 수수료 수익은 약 삼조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여전히 신중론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의 탈중앙화 금융붐 당시의 최고 가격을 넘어서기 위해서는 이더리움의 개발자와 사용자 생태계가 더욱 활성화되어야 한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또한 레이어두와 같은 더 저렴한 수수료를 제공하는 경쟁자들이 늘어나고 있어 이러한 경쟁 요소가 이더리움의 미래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평가도 존재합니다.